안녕하세요. 권정혁입니다. 아, 오늘 발표드릴 제전, 주제는 모바일에서 웹 기술이 중요한 이유, 그게 우리에게, 그러니까 그 일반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웹 기술이 중요한데 그 내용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어, 제 이름보다는 스구루라는 아이디로 온라인에서 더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요 앞에 잘 안 보이지만 케이티에이치라고 이제 좀 회사 이름을 하나 적어놨는데 제가 있는 회사고요. 혹시 케이티에이치가 어떤 회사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안 보입니다만 아무도 안 드신 것 같아요. 아, 아, 피씨통신 하이텔, 여기 아마 젊은 분들이 많으셔서 하이텔이랑 피씨통신이 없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지금은 파란닷컴이라는 웹포탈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고요. 아, 근데 제가 왜 갑자기 이 회사 말씀을 드리냐면 네이버나 다음은 다 아시죠? 근데 파란닷컴이 사람들한테 잘 안 알려져 있어요. 그럼 저희 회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알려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아, 우리가 우리도 이 퀀텀 점프라고 처음에 저한테 딱 요청을 했을 때 저희 회사 내부 문서에는 우리가 퀀텀 점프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를 정리한 문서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야, 그래, 회사 소개도 하고, 그래서 그 케이티에이치가 그러면 우리가 이 네이버를 이기고 다음 이기려면 뭘 해야 되냐라고 해서 우리가 자, 저희 잡은 게 이제 스마트 모바일이라고 하는 모바일에서 우리가 앞서 나가자라고 해서 하는데 거기서 다시 그 웹 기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한물간, 한물간 주제인 웹 이 점 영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TEDx에 잘 안 어울, 안 어울리는 단어예요. 웹 이 점 영이라고 하면 보통 뭘 생각하세요? 그 뭐 참여, 공유, 개방, 아, 뭐 멋진 말들, 집단지성.
Web as a platform. 이게 소프트웨어 이제 위에 단어들은 일반 사람들한테도 많이 웹 이 점 영이 되면 뭐 공유해서 개방 뭐 개방적으로 뭐 집단지성으로 하고 어쩌고저쩌고. 근데 어 그거 말고 이제 웹을 플랫폼을 사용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좀 재미없는 주제고요. 그래서 다른 시각으로 보면 우리가 웹 일 점 영이라고 하는 건 웹 브라우저에서 보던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한다면 웹 이 점 영은 에이치티티피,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이라고 하는 그 이제 웹 기술을 전송하는 프로토콜로 모든 분야에서 사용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모든 분야라고 하면 컴퓨터에서 쓰고 모바일에서 쓰고 다 쓰는 거죠. 그 이천십일 년을 예언해라라고 하면 사실 전 돌팔이지만 뭐 예언해라 하고 하면 아무리 모르는 사람을 데려다 놔도 딱 단어하는 게 클라우드. 다 들어보셨죠? 케이티, 저희 회사는 아니고 케이티에이치고 케이티는 클라우드에 지금 목숨 걸었죠. 뭐 클라우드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 social. Social network. 아까 말, 말씀하셨던 페이스북처럼 소셜 네트워크, 그리고 social commerce, social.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모바일. 근데 이 세 개가 다른 것 같지만 연결돼 있어요. 소셜 네트워크가 이렇게 많이 활성화될 수 있었던 건 모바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트위터라고 페이스북을 하는데 스마트폰이 없었으면 못 썼을 거예요. 싸이월드는 너무 빨리 나왔지만 그거는 데스크탑에 앉아서만 할 수 있었거든요. 나중에 나오긴 했지만 잘 못 썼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서 사람들이 자꾸 모바일에서 열심히 소셜 네트워크를 들어가다 보니까 서버가 더 빠르고 더 필요한, 큰 게 필요해져서 클라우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바일에서 데이터도 싱크하고. 얼마, 며칠 전에 그 페이스북의 씨티오가 그런 얘기를 했죠. 페이스북의 씨티오는 지금 다른 회사를 운영하다가 페이스북으로 인수된 회사인데 내 인생의 최대 실수가 서버를 산 거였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그래서 근데 그럼 제가 오늘 말씀드릴 웹은 여기서 소셜과 모바일이 연결되고 모바일과 클라우드가 연결되는 모든 그 통신 수단에는 다 웹이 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좀 더 오늘은 이 모바일과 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스마트폰 가입자가 작년에 칠백만 명이었어요. 여기 스마트폰 안 쓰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잘 안 보이는데. 아, 뭐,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아, 그, 아, 그, 아, 근데 올해는 이천만 명 될 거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는 제 지하철 가서 지하철에서 이렇게 저녁에 딱 앉아서 이렇게 보면 뭐 다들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세요. 뭐 디엠비를 보시는 분도 있고 게임 하시는 분도 있고 다 많아요. 올 연말이 되면 진짜 누구나 사실 통신사들이 스마트폰 아닌 걸 안 만들어요. 살 수도 없어 이젠. 피처폰이라고 하는 걸 가서 사시려면 더 힘들어요. 스마트폰밖에 안 팔아. 그래서 스마트폰 가입자 점점 늘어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그, 예, 모건 스탠리에서 발표한 자료인데 이천십사 년이 되면 모바일 인터넷, 모바일 스마트폰에서 인터넷 하시는 사람들이 데스크탑에서 사용하는 사람보다 훨씬 많아질 거라고 얘기를 해요. 실제로 그 스마트폰이나 뭐 그 타블렛들 가, 가지신 분들은 집에 가면 컴퓨터 잘 안 켜죠. 뭐 내가 컴퓨터 켜서 할 일이 도대체 뭔 특별한 게 뭐 개발을 하지 않는 이상 이걸로도 다 되는 상황이 왔다는 겁니다. 근데 올해 보면 뭐 며칠 전에 아이패드 투도 나왔고 갤럭시 탭도 십이, 십 점 일 인치가 나왔고 그 외에 국내에 잘 들어오지 않지만 블랙베리 플레이북이라고 하는 거, 에이치피 웹오에스, 그리고 그 좀 이상한 이름의 크롬의 씨알 사십팔이라고 하는 그, 그 크롬 오에스가 깔린 넷북도 있죠. 그리고 노키아하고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노키소프트라고 부르는데 거기서 나온 윈도우즈 폰도 국내에 아마 여-, 올 하반기에 되면 들어올 거고, 디바이스가 점점 많아서 이제 다 스마트폰을 쓰고 타블렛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나온 단어가 N스크린의 시대. 와, 되게 멋있죠. 에이티앤티에서 작년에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절반 이상의 미국인이 세 개 이상의 디바이스로 같은 컨텐츠를 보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뭐냐면 책을 봐도 킨들 같은 건 아시죠? 이북, 이북도 피씨에서도 볼 수 있고 스마트폰에서도 보고 타블렛에서도 보고 다 보죠. 영화도 티비에서도 보고 여기 보면 게임, 게임기에서도 보고 타블렛, 스마트폰, 영화 같은 거 다 볼 수 있죠. 그 다양한 기기들로 이제 보고 있는데 이 N이라고 하는 숫자가요. 여기 혹시 그 소프트웨어 개발자분들 계시나요? 아우, 안 보여. 없으신가요? 아. 소프트웨어 개발자들한테 이제 N이 얼마쯤 될, 이 N, 뭐 수학적인 물론 N이 얼마쯤 될 거냐고 물어보면 뭐 삼, 사, 오, 여기 밑에 그림 다섯 개니까 오. 아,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소프트웨어 개발자한테는 그게 오가 아니에요. 이십 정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네, 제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요. 스마트폰용 뭘, 뭘 만들던가 하면 일단 컴퓨터가 세, 세 개, 윈도우즈, 맥, 리눅스. 스마트폰, 아이폰, 안드로이드, 블랙베리, 심비안, 윈도우즈 폰, 또 뭐, 뭐, 뭐 빼먹었죠? 하여튼 여섯 개. 타블렛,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블랙베리, 킨들 뭐 해가지고 다섯 개에다가 게임 콘솔, 위, 플레이스테이션, 그 엑스박스 삼백육십, 티비도, 저 티비가 세 개라고 하면 좀 이상한데 구글 티비가 있고요. 삼성이 만든 스마트 티비도 있고요. 애플 티비 만들고 있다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이런 많은 콘텐츠를 이제 이 콘텐츠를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사람도 얘기를 하지만 이제 대학생분들이니까 뭐 창업을 하거나 뭘 하거나 우리가 뭔 서비스 사업을 할지 모르겠는데 하게 되면 우리가 이 많은 스크린에 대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면 뭐 사용자들이 나는 컴, 컴퓨터랑 핸드폰만 보면 되라고 생각하지만 저 같은 소프트웨어 개발자 입장에서는 컴퓨터랑 핸드폰만 돼 그럼 구예요. 아홉 번, 아홉 개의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다 다르거든요. 실제로 이 아홉 개가 열, 이십 개를 다 통합하는 플랫폼이 있어서 내가 코딩 하나만 짜면 이십 개 다 쓸 수 있어 라고 하면 제 밥줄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이제 그래서 이제 아, 이걸 해결할 방법이 웹밖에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시겠지만 그 작년에 가장 그 트렌드로 떠오르는 단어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라는 단어예요. 뭐 소프트웨어 개발자들 아니시라고 하니까. 근데 많이 이슈가 되었어요. 작년에. 그 국내에서는 플래시랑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랑 막 싸운다 얘기가, 플래시에서는 우리나라가 되게 잘 나가는 나라였거든요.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요. 세계 무슨 플래시, 멋, 플래시로 만든 멋진 사이트 하면 열 개 중에 일곱 개는 우리나라 거였어요. 정말 잘했거든요. 우리나라 인터넷이 좀 빨리 발전했으니까. 근데 작년에 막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한다고 막 떠드니까 아, 큰일 났다. 우리는, 우린 어쩌나. 플래시랑 액티브엑스로 도배된 우리 인터넷은 어쩌나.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슈가 된 거죠. 신문사들도 우리도 사이트 다 광고 플래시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구글 트렌즈에서 검색을 해보면 이천십 년에 이렇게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라는 단어가 이천구 년에 이제 저같이 개발자들이 와, 이런 거 있어요, 있어요 막 하다가 이천십 년 되면 정말 이 아이패드가 나오면서 플래시 지원 안 한다 그러니까 더 얘기가 심해졌죠. 그래서 막 버즈처럼 떠올라서 올해는 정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이제 좀 더 일반적인 용어로 쓰일 것 같아요. 그럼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도대체 뭐냐? 뭐 에이치티엠엘이랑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에이피아이 저런 것들 요즘 잘 나간다고 하는 웹 기술들을 다 모은 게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자는 건 아니고요. 웹에서 데스크탑 수준의 웹을 구현한다. 아이폰이 나오고 나서 어플리케이션이라는 단어가 우리 내리에서 잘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앱이야 다, 앱. 그래서 웹에서 데스크탑 수준의 앱을 구현한다. 그래서 웹 앱. 아, 아, 요즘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웹 앱? 그럼 웹 앱은 도대체 뭐야? 갑자기. 저, 자꾸 계속 어려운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어, 웹브라우저에 실행된다. 어? 웹사이트잖아. 그죠? 웹사이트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좀 바뀌죠. 예전에 웹, 웹이라고 하면 리딩이었어요. 컨텐츠를 읽거나 신문사 가서 보고 블로그 보고, 블로그 글을 쓰는 게 writing도 되지만 그건 이제 인터랙션이라고 하지 않죠. 이제는 웹에서 그 오디오나 비디오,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사용자랑 인터랙션을 하죠. 실제로 요즘 웹에서 음악도 만들고 다양한 비디오도 편집하고 하니까.
그리고 우리가 데스크탑에서 사용하던 소프트웨어 수준의 사용자 경험, 구글 Docs 같은 웹 오피스를 보면 비슷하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랑 비슷하게 그런 사용자 경험을 제시한다. 그리고 하나, 서버에서 제공되니까 신속한 업데이트가 가능하다. 이게 무슨 좋은 것 같지만 예전에 웹사이트들도 서버에서 다 업데이트하면 금방 업데이트 돼요. 근데 아이폰 때문에, 아이폰은 소프트웨어 이렇게 만들어서 딱 하면 애플이 심사하거든요. 일주일 걸려요. 버그 하나 있으면 일주일 내내 욕먹는 거야. 이 바보 같은 개발자야. 별표, 별표 하나 주고 욕, 욕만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웹으로 개발을 하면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 좀 낫다는 거고요. 그리고 다양한 디바이스를 동시에 지원할 수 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N, 이십 개짜리 N. 근데 웹 앱으로 만들면 아이폰은 그렇게 잘 나가고 있지만 현재 아까 보인 것 중에서 두 개밖에 못 써요. 아이, 아이폰, 아이패드. 근데 웹으로 만들면 일단 거기 있는 수많은 N스크린에서 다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막 모바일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얘기를 했어요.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N에 대, 대응하는 모든 네이티브 앱을 만들기 어렵다. 또 어려운 단어 또 나온 네이티브 앱. 일단 좀 이따가. 근데 그래서 그 페이스북 씨티오가 또 한 번 출연했는데 이 친구 얘기가 페이스북에 기능 하나 추가되면 한 번에 일곱 개의 플랫폼을 저, 작업해야 된대요. 아, 이십 개보다는 좀 약하지만 페이스북도 한 번 만들면 일곱 개씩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미래의 플랫폼이다. 구글도 구글 서비스 되게 많이 만들잖아요. 이걸 다 네이티브로 지원하기엔 모자르다. 사실 구글이 돈이 없겠어요. 구글 돈은 많죠. 대신 개발자가 없는 겁니다. 아이폰 안, 개발자 뽑고 안드로이드 개발자 뽑고 윈도우즈 폰 개발자 뽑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구글도 못하는데 국내 벤처가 국내 어떤 제가 웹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런 걸 다 지원하는 플랫폼을 만든다? 못하죠. 그러니까 요즘은 나오면 아이폰용 하나 만들고 잘 되면 안드로이드로 가고 더 잘 되면 블랙베리도 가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카카오톡은 쓰시는 분 많이, 쓰시, 많이 쓰신다고 보고 요즘 문자를 대체한다고 얘기를 하죠. 카카오톡이 그런 식이었어요. 아이폰 나오고 잘 되니까 안드로이드 나오고 이제 블랙베리로 가고 있죠. 좀 아까 말씀드린 네이티브 앱은 또 뭐야 갑자기 말씀드리면 네이티브라고 하면 그 아까 각 플랫폼에 직접 만들어진 언어들로 개발된 것들이에요. 앵그리버즈는 하시겠죠? 아, 이게 잘 안 보여서 그 앵그리버즈나 그런 뛰어난 게임들이 있는데요. 훌륭한 유엑스나 그런 것도 있는데 개발이 어렵고 다양한 기기, N에 대응하기 힘든데 제일 좋은 건 수익 모델이 있다는 겁니다. 아이튠스 같은 앱스토어에 등록된 신용카드가 이억 장이에요. 이억 명이 내가 만든 소프트웨어를 사주겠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하, 좋은 어플리케이션 딱 사주니까. 그러니까 점점 더 좋은 어플리케이션들이 자꾸 만들어지는 겁니다. 수익, 수익 모델이 있으니까. 근데 웹 앱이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뭐 다음 웹사이트나 야후 웹메일 사이트, 우리가 보던 웹사이트랑 똑같아요. 웹 앱들입니다. 근데 웹이니까 속도가 느리다는 편견. 그리고 디바이스의 기능 활용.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도 못 쓰고 여기 있는 센서들도 못 쓰고 아무것도 못 씁니다. 그리고 수익을 낼 방법이 전혀 없어요. 그 전혀 없다는 건 광고 수익은 나겠죠. 구글 광고 수익 국내에선 거의 웹에서 광고로 수익을 내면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그 이제 중간 단계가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라는 단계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네이티브 기술하고 웹 기술하고 합쳐서 그 다양한 디바이스도 동시 지원하는데 수익 모델도 가능한 형태로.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하이브리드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면요, 앱스토어에 팔 수도 있는데 웹으로 만드는 거예요. 카카오톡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화면 혹시 아시나요? 카카오톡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남자가 여자한테 얘기하다가 선물하기 누르면 짠 하면서 그 기프티콘을 보낼 수 있어요. 이게 카카오톡은 그 아이폰 전용 앱이거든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전용 앱이거든요. 근데 요 페이지는 웹이에요. 웹페이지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 화면들은 계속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 선물이 바뀌어야지 계속 다른 선물을 할 거 아니에요. 일주일마다 한 번씩 바꿔, 바꿔도 힘들죠. 그래서 이걸 웹사이트로 만들어 놓고 내부에 쓰면 하니까 웹 기술을 점점 웹 기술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들이 가능한데 그것도 네이티브랑 결합하는 형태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방식이 하이브리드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앱에 오늘 그 이 하이브리드 앱을 갑자기 얘기 나온 게 이런 이런 시도들이 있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하나 데모를 보여드릴게요. 그 푸딩 얼굴 인식 아시나요? 연예인들 요즘 자기 얼굴 진짜 자기 얼굴인지 확인하는. 근데 이게 지금 다 웹페이지입니다. 웹으로 만든 거예요. 웹으로 만들어서 사진 찍고 저희 요 그 개발자인데 이렇게 하면 지금 계속 웹이에요. 스마트폰에서 웹앱으로 만든 형태로 이렇게 해서 얼굴도 선택하고, 아.
하면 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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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렇게 카메라에 액세스하는 게 나왔죠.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안에 있는 카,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안에 있는, 그러니까 찍은 사진을 인식하는 겁니다. 조금 무섭게 생긴 저희 이 푸딩 얼굴 인식 개발자예요. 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좀 그런데, 아, 아 되게 멋있게 생긴 사람인데 사진을 안경을 벗겨놔가지고 어, 저, 아, 미안하다. 어, 아, 아, 실제로는 보면요, 이 박주영 선수랑 비슷하게 닮았는데요. 뭐 엔진이 좀 아, 음. 그리고 하나만 더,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똑같이 웹으로 만든 겁니다. 독일에서 만든 거고요. 이건 웹페이지예요. 계속 웹으로, 그러니까 웹페이지로 만, 웹기술로 만든 하이브리드 앱이에요. 근데 멋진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뭘 소개하죠. 손으로 잡아가지고 쫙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되고, 계속 웹, 웹이라는 것만, 그러니까 웹 기술로 이제 만들 수 있는 앱, 앱의 수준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요 뒤에서 accelerometer 하면 요 핸드폰에 있는 가속도계 있잖아요. 그걸 이제 웹에서 어떻게 인식하는지 보여주면, 아, 저 여기 아이패드인데 아이패드 들고 슥 기울이면, 예, 이런 식으로 해서 accelerometer 웹페이지가 인식해가지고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뭐 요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였냐면, 모바일 현재까지 웹이라는 기술에 일어난 것 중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 모바일 때문에 웹 기술이 계속 발전, 너무 빨리 변했고 사용자한테 좋은 그 뭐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역시 말씀드린 대로 웹 기술은 connected life, 우리가 항상 클라우드에 커넥트, 커넥트 돼 있고 소셜에 커넥트 돼 있고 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지금 모바일에서 웹을, 웹을 대응하지 못하면 M스크린으로 가서 게임기나 티비까지 갔을 때 이제 늦어버린다는 겁니다. 오래, 오래 그걸 쫓아가지 못하면 정말 늦어요. 그래서 그럼 웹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냐? 그건 아니고요. 네이티브랑 웹 기술이 공존하는 하이브리드라는 기술이 나오고 있다는 거, 요것만, 요 단어만 알고 가시라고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 그 하이브리드라는 수익 모델이 웹앱을 성장시킬 거. 그리고 하나, back to the basic. 제가 요 단어를 쓴 이유가 여기 이제 대학교니까 제가 그 제 후배 개발자들이나 학, 학교 후배들한테 얘기하는 게, 예전에는 대학교 수업 시간에서 웹을 배우라 그러면 홈페이지 만든 걸 배웠어요. 근데 지금은 웹 기술 자체에 대한 거를 그냥 우리가 수학 배우고 영어 배우듯이 웹 기술을 모르면 다른 기술, 다른 아이티 기술 전체를 이해 못하는 겁니다. 클라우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소셜이 어떻게 되는지, 모바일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전혀 몰라서 웹 기술 자체를 올해 익혀주지 않으면 내년에는 정말로 이게 무슨 소린가 할 정도로, 그러니까 퀀텀 점프가 작년부터 일어나고 있어요. 이미 모바일에서 웹 기술 활용은. 근데 작년에 만약에 놓치셨다고 하면 올해까지 놓치시면 내년에는 쫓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올해는 꼭 기초인 웹 기술을 뭐 대학생이든 아니면 일반 개발자든 아니면 어떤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든 다 이 모바일과 웹 기술을 익히셔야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